네, 드디어 관전 떴습니다.
어, 그러네?
들어갑니다.
난 관전 안 떴어. 이거 차별 아니야.
나도 안 떴어. 저번엔 끝까지 안 뜨던데.
맞아, 끝까지 안 뜨던데. 그럼 리코님 방송에서 봐야겠다.
예.
지금 각자 몇 킬씩 한 상태죠?
지금 현재 몇 킬씩 하신 상태인가요?
아직 1kill도 못했습니다.
아, 아직 1kill도 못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둘 다요?
두 분 다? 두 분 다 1킬도 못한 상태.
아니, 이게 스킨부터 뭔가 초고인물일 것 같아.
저 레슬링 어디서만 봤는데.
네. 자, 지금 현재 킬수는 없고요. 76명, 71명 남았습니다. 지금 열심히 파밍
저희가
시고 나연이 왜 자꾸만 파티
중입니다.
13kill.
초대 보내나요?
66명 남았습니다. 갑자기 많이 죽었어요.
절반이 거의 3분의 1이 줄어들었다.
어?
61명, 60명 계속 줄고
13kill이면 우리가 1등 했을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이분들 꽤 잘해.
있습니다.
스킨만 봐도 알 것 같아.
아니, 잘할 것 같은데 사람이 별로 없잖아.
자, 운이 안 좋은가요? 사람들이 딴 데서 다 죽어나가네요. 58명.
크리키 사람 안 올 텐데.
자, 58명.
사이드몬 업그레이드 하는 거.
어제 1위 했던 팀 13kill이 굉장히 어려운 건가 봅니다. 예.
그 스쿼드는
아니, 13킬 어려운 게 아니라 사람들이 킬을 안 해요. <laughs>
자, 말씀드리는 순간 55명까지 줄었습니다.
킬에 열중하지를 않아요, 사람들이.
자, 팬보이 두 분이서 일곱 번째 참가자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살자이벤트.
리퍼야 나랑 하자.
지금 자기장 위치가 좋지 않아요.
왜?
내가
암살 이벤트 같이 하자는 거야? 뭘 하자는 거야?
자,
학살자.
학살자?
어, 같이.
이동 준비하고 계시죠?
학살자? 그러면 너도 한 개 사서 스쿼드로 가자.
와, 편집 속도.
예, 두 분 이동하시고 계십니다.
스쿼드 오케이. 지금 사도 되나?
LAOUD님, 리코님, 저, 그리고 저 RIJ님.
스타크 인더스트리 쪽으로 가고 계십니다.
스타크 사람 많겠다.
자, 41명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거 스타크 로봇도 이거 평점해주면 그냥 스타크 바로 가는데.
그러니까 스타크 가서 로봇 다 죽인 다음에 로봇 그리고 해킹도 안 하고 죽이는 거야.
와, 이거 그냥 안 여네, 경험치.
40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킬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학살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퀴즈가 가장 중요한데 아무도 안 죽었어요, 아직.
자, 사람을 못 만났습니다. 운이 나쁘게.
이 정도면 우리가 1등 지킬 것 같은데?
스타크 로봇은 내가 만나겠네.
1등 지키겠다.
아이언맨을 잡고 있나요?
손님은 지킬 것 같은데.
예, 아이언맨을 쓰러뜨렸어요, 지금.
뭐, 아이언맨?
아니네?
저쪽 사람 있어요, 사람. 드디어 만났습니다.
오? 뭐야?
와, 건축 속도부터 우리랑 다르다.
와, 와, 이게 뭐,
자, 사람 만났습니다.
와, 이게 뭐 코린이야.
이게, 와, 이게 뭐,
사람 만났습니다. 자, 잡았습니다.
야, 이게 뭐야.
컷. 1kill입니다. 1kill 벌써.
이게 뭐,
와.
자, 1kill.
떡고인물.
하나 이렇게 하는 게임이었나?
자, 1kill입니다. 1kill.
하나가 이렇게 편집 속도가 빨라야 하는 게임이었나?
아이언맨 잡았습니다. 아이언맨. 자, 아이언맨 아이템 먹지도 않습니다.
와, 스킬 안 먹어?
맞아, 맨날
<laughs>
역시 고인물.
고수들은 파워를 안 먹더라.
2kill? 2kill.
오.
와,
야, 2명 잡았습니다. 바로.
왜 이렇게 잘해?
오.
이거 우리 밀려나는, 어?
자, 자, 자.
아니, 이 정도면 이분 1등 가시겠던데?
자, 자, 자.
1등 가요. 잘하면 1등 가겠다, 야. 편집 속도를 봐.
그럼 우리 이분들한테 껴볼래?
3명. 예, 벌써 3명입니다. 3명. 이야.
와.
이분들한테 끼면 우리 1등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어차피 이분들 첫 코인이라서,
그러니까 1코인에 이 정도면
어차피 1코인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게 아니야.
자, 3명입니다, 벌써.
우리 1코에 몇 명도 못 죽였는데.
이번 이번 그럼 나중에 솔티 같은 데 가면은 막 몇십 킬 하실 거 아니야?
예.
한 몇십 킬은 하시겠는데, 혼자서?
또 잡았나요?
아니요.
아, 아니군요.
지금은 4kill, 4kill 맞나?
사람 나타났습니다.
3kill? 3kill이니까 지금 4kill인 거죠.
오, 4kill. 이야.
와,
벌써 4kill입니다.
리코님 근데, 왼쪽에 자꾸만 치고냥님이 계속 친추 거시는, 아니, 파티 초대 거시는데 뭐죠?
아까 같이 계속 했었어요.
저거 어떻게 한 거야?
빌드 연습을. 요거 끝나고서 친추 드릴게요.
아.
아, 친출에 모실게요.
맨날 고수들은 파워 안 먹고 금도 먹더라.
와, 여유 부리는.
자, 대회 중에 춤까지 춥니다.
역시 고인물들은 다른 건가?
자,
그래.
꼭 열지 않고 꽤 맨날 부셔. 고인물.
추거리아님 지금 대회 중이라서 제가 초대를 못 드리고 있어요.
응, 맞아. 아니, 근데 이건 미션 없어서 부셔도 상관없어.
초대 드리면 저 튕길까봐. 예. 대회 끝나고서 초대 드릴게요.
방금 1등하고 왔는데 너무 다르다.
아, 진짜.
요거 2판 끝나고.
우리랑 하는 플레이 전혀 달라. 우리는 그 스킬부터 다 먹는데, 스킬 뺏어 먹는다고.
아, 그리고 우리는 시작부터 사람 많은 데 가서 하고 오는데
이분들은
자, 4kill에 31명 남았습니다, 현재.
이분들은
<laughs> 스킬을 안 먹는데, 우리는 스킬 먹는다고 막 뺏어들고 죽이고 이러는데.
와, 안 먹어. 근데 리펄서는 좀 별로긴 해.
이분들은 그냥 데미지도 약하긴 해, 근데.
유니빔 더 낫지.
차라리 유니빔이 낫지.
90씩 들어가면 얼마나 좋은 거야.
자, 또 이동합니다.
와, 차 타면서 지을 수가 있었어?
지울 수 있어.
자, 스타크 인더스트리에서 딴 데로 이동 중입니다.
몰랐어?
설마.
와, 저거 어떻게 탔노?
와, 이거 뭔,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레코님 채팅이요.
자, 새로운 걸 많이 봅니다.
채팅이요, 리코님.
저분 긴 가서 사람 죽이잖아.
예, 치고니아님.
이벤트 참여 시참은 언제 하실 거예요? 지금 이벤트 진행 중이고요. TK님은 처음 한 판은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많은 분들.
와, 이거 설마 이거 죽나요? 죽이나요? 이 정도면 1등 각인데.
자, 잠시만요.
와.
오, nice.
왠지 실수.
6kill.
우와!
자, 6kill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 한 번만 하고.
6키 벌써 와.
6kill. 자, 6kill입니다.
야, 잠깐, 줌도 먹으셨어?
6kill.
와, 와, 엄청 잘하신다.
자, 6kill입니다.
야, 우리 플레이랑 차원이 달라, 이 정도면.
6kill. 자, 6kill이고 되게 자연스럽게 하고 계세요. 지금 23명 남았습니다.
우리 맨날 철거할 때 모이라고 하는데.
와, 황금스카 안 먹는 사람 처음 봤어, 나.
자, 6kill.
이분도 나랑 점사 쓰시네.
점사 중이네.
자, 이동합니다.
점사 쪽이네. 자기장 별로 안 좋아요, 이거. 이분들은 쉴드 대신 chug splash shield네?
아, 예.
부기폭탄이랑.
처가 좋긴 하지.
부기폭탄 드는 사람 거의 못 봤는데.
자, 이 판 끝나고 초대는 다시 드리겠습니다.
와,
와, 편집 속도, 와. 이 짧은
자,
이거 어떻게 모여,
시간에 몇 번을 편집한 거야.
현재 6kill. 네.
지금 편집 가장 빠르게 해보세요.
자, 21명 남았습니다.
이거 투명하게 가능한가? 투명하게?
자,
이게 뭐야.
뭐야, 이게.
21명 남았습니다.
야. 아, 여는 시간조차 아깝다.
와, 이게.
그냥 부셔버리네.
근데 부수면 빠르긴 하다.
지금 어소리티 옆에 스타크 인더스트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기장 꽤 머네. 와.
자기장이 멀어요. 자, 테일로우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적이 없어요, 적이.
이거 1등 뺏기겠는데?
자,
지금 몇 킬이지?
거기 없다.
이거 6kill이지?
6킬.
6kill에 21명 남았습니다. 예, 치고디아님
이거 이벤트
근데 우리가 2등 어떻게
할 수 있습니다.
하시려면,
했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학살자 이벤트는 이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했습니다. 예.
하는 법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번씩 확인해주세요.
주우는 비싸니까 웬만하면 사람도 안 할 것 같아.
이거 스킨도 비쌀 텐데, 이거.
자,
1200벅스.
일단 자기장 안쪽까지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풀채 없어요.
15명밖에 안 남았어요. 갑자기 6명이 죽었어요.
아, 이거
어?
예.
킬 많이 못하겠는데, 15명 같은데.
킬수가 많이 안 날 것 같은데요, 이러다보면.
이분들은 킬 많이 할 것 같아.
그럼 나머지 다 죽여야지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자,
나머지 거의 다 죽여야지 우리 이길 수 있어.
그렇습니다.
4명, 5명, 5명 죽여야 되는데 지금 빼니까 13명 남았어.
한 2등 정도는 할 수 있겠다. 2등이나 3등.
자, 균열을 타고 이동합니다.
2등 우리 기록 깨실 것 같은데?
2등 뺏길 것 같은데, 이거?
예.
우와, 이분들 기다리지도 않아, 이제.
적을 빨리 찾기 위해서 균열을 타고 이동했습니다.
어차피 가까이 있었으니까. 근데, 한 번 못 하신 것 같은데?
뒤에 차 발견.
못 하셨나?
쫓아갑니다. 그냥. 오, 바로 쫓아갑니다.
저거 부기폭탄으로 내리게 할 것 같지 않아요? 그건 아니네.
어어어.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야.
자, 한 명 쓰러져 있습니다.
와, 이거 편집 속도, 와.
일단 한 명 쓰러졌습니다.
코너가 이런 게임인 거 처음 알았어.
와, 이거, 이러면 8kill 가능한데.
자, 지금
방금 어떻게 부순 거야?
와.
아래 갇혔어요.
저게 안 맞았지 않아?
자, 지금 갇혔어요. 오, kill! 7kill. 아까 저기 쓰러져 있었죠? 잡으면 8kill 되나요? 죽었나요?
8kill이에요, 그냥.
8kill입니다. 8kill.
와.
그러면 이거 1등 하면 우리 2등 뺏기는데?
자, 현재 8kill입니다. 8kill.
우리 이거 2등 뺏길 것 같은데, 11kill?
8kill에 12명 남았습니다.
야, 1등도 뺏길 것 같은데?
자, 현재 8kill입니다.
10명 남았으면.
8kill. 자기장으로 들어가나요?
응? 뭐.
왜 들어가죠?
왜 들어가죠?
아, 균열?
균열 타나요?
균열?
아, 균열을 보고 갑니다.
균열, 와, 판단.
한 명이라도 더 잡으려고. 아, 진짜 학살자입니다. 오, 균열 탔어요.
왜 보세요?
좀 그런데.
막 기다리지도 않아. 그냥 다 버려.
이야, 8명. 8kill에 12명 남았습니다. 8kill에 12명.
10명 남았는데, 10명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이러다.
자, 적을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견지가 되는.
어디 있을까요?
근데 저거 어떻게 한 거지, 진짜? 저거 어떻게 하던 거야?
아, 나 스킨 꼭 얻고 싶은데, 이거 우리 스킨도 못.
헬기 탔어요. 자, 어그로 끌려고 합니다.
아, 뭐야.
어그로.
이 사람
와, 뭐야, 와, 뭐야, 와.
적 발견. 양쪽에 적.
뭐야.
아, 네, 적의 위치를.
아, 이거 양각 잡혔죠?
자, 양각이에요, 이번엔.
야, 지금 봤어? 지금 편집하다가 너무 빨라가지고 버그 걸려서 안 됐어.
24. 24.
버 걸려서 저거 빨간색 떴어.
저 먼 거리에서 24가 들어갔습니다.
빨간색 계속 있다가,
원거리 가나요?
오, 그걸 맞추나요? 이야.
아,
아, 맞췄나, 이거? 키, 뭐냐, 데미지가 안
못 맞췄나?
야, 조용한 거 보니까 맞췄나요, 이거?
보이는데. 못 맞춘 것 같아요, 이거.
있어요. 사람 있어요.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아, 뒤에
두
갑자기 두 대
맞,
명이에요, 두 명, 두 명.
맞췄네.
두 명.
어이구.
나이스.
어이구.
자, 편집 들어가죠.
어이구.
아이고, 보트, 얘네는 잘못 걸렸다. 이 보스한테 걸려가지고.
어이구.
자, 잘못 걸렸습니다. 컷! 둘 다 컷 당했습니다.
와, 이거 10kill, 와.
와.
아, 10kill입니다. 10kill.
10kill을. 뺏기겠는데, 1등?
야, 이거 뺏겼어, 이거.
자, 10kill입니다. 10kill.
이거 1등도 뺏겼어.
이미 뺏겼어. 괜찮아, 2등, 2등도, 2, 2, 3, 3등도 좋아.
야, 그러면 우리, 2등, 3등, 4등, 5등 먹어버리자.
<laughs>
자, 10kill입니다.
그러면, 이모트
10kill. 현재 3위입니다. 현재 3위.
이모트 한 개라도 얻을 수 있겠다. 야, 이모트 하나 얻을 수 있겠다.
어.
이거 이 정도면.
자, 현재 3위에 들어갔습니다. 8명 남았어요.
야, 저걸 본다고? 이게 보여?
자,
띄어쓰기 안 돼요.
오.
한 번 더 사셨는데?
자,
야, 나 사야겠다.
너 이미 샀잖아. 안 샀나?
나 아까 안 샀어.
아까 산 거 아니었어?
나 아까 안 샀어. 와, 이거. 근데 아까 이거 밑동 부셔져서 떨어지고 있는데,
대치 중입니다. 2명하고.
뭐냐. 계속 지어가지고 안 주고 있었다?
저쪽도 고인물인 것 같아요.
제발.
예.
싸웁니다.
더 고인물이에요. 이 사람들보다 더 고인물.
이분보단 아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분? 그럼 이 사람들이라 할까?
그 사람들 불쌍하다.
와, 얘 죽을 것 같은데?
자기도 그나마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
생각하겠지만,
이분한테 걸려가지고.
우리보다, 아,
<laughs>
와.
자, 쉴드를 채웠습니다. 나이스 92.
진짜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저 사람들은 진짜, 와, 죽었다 생각하겠지?
나이스 92.
타이밍이 진짜 어떻게 맞췄어?
방금
아, 타이밍이 예술입니다.
못 맞춰.
자, 문이 열리면 데미지가 들어가죠.
와.
바로 쏘네.
오, 저쪽도 맹렬하게 저항합니다.
와, 자제도 나눠주네요.
제발 죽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되나요? 한 명 쓰러졌어요.
죽었으면 좋겠다.
컷!
그래.
한 명 컷!
아, 한 명 컷?
자, 한 명 더 남았어요.
설마? 아, 뺏겼다, 1등. 1등 뺏긴 것 같은데, 이거?
자, 12kill입니다, 지금. 맞죠?
지금 1kill만 더 해도 13kill?
아, 이거 졌어.
자, 12kill.
없어요, 이거.
현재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2위.
아, 이거 1등 가겠,
우리 최대한 AI 많이 오는 쪽으로 가보자.
오, 원거리에서 잡고 있습니다.
홀리디스?
홀리 아니면은 솔티 가야 돼.
자,
홀리 아니면 솔티요?
솔티 사람 동안 요즘 AI들 많이 와.
지금 현재 12kill.
나 홀리가 나을 것 같은데.
저번에 두 팀이 다 AI였어. 그래, 홀리 가자.
자, 현재 12kill입니다. 자기장이 좋지가 않아요. 자기장이.
아, 근데 자기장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와, 먹는 판단.
예, 들어갑니다. 바로.
못었다.
12kill. 총 6명 남았습니다, 현재.
아, 근데 진짜 잘하신다.
오, 자, 갑니다.
어차피 근데 이거 2대 4라서, 아, 2대 2대 2라서.
뭐, 어차피 1등 뺏겼고. 이분들 계속 하시면 1등에서 5등 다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우리 1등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아, 이거 1등 불가능 이거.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
이분들 또 하시면 우리가 절대 불가능해. 불가능.
자, 오, 190, 190, 데미지 97.
2번 5번 연속으로 하시면 이거 못 이겨.
쓰러졌습니다. 저쪽.
아, 이거 한 점 맞으면 죽는데, 이거. 와.
또 2kill을 채우셔서 14kill입니다.
와,
자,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와, 14kill. 1등 뺏겼다, 이거.
1위로 등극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저기 2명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아,
이분들 제발 많이 안 죽이셨으면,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다.
자, 14kill입니다, 현재.
이거 어차피 2대2라서 이겼어요. 이거 1등 각이에요, 이거. 야, 이거.
자, 춤이 절로 나오죠.
너무하다.
14kill입니다.
너무해. 와, 춘 여유, 와.
상대가 프로게임하지 않는 이상 이거.
상대가 폴이니. 못 이겨, 이거. 근데 이 사람들도 프로게이머 실력이야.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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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졌어요. 오,
근데 이분 권총 자제가 별로 없어.
솔로인가요? 한 명인 것 같은데.
이거 2대 1대1인가?
나이스. 쏘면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때렸어.
쏘면. 37, 27.
아, 뭐만 해도 108 백이냐.
아, 쓰러졌어요, 또. 자, 15kill입니다.
와,
15kill.
와.
이분 수습도 안 하셔?
오!
그냥 죽이네, 이거.
한 명 더 잡은 거죠, 마지막에.
네, 그러면, 아이고.
자, 16kill 됐습니다. 16kill에 1위.
와,
와.
자, 16kill에 1위.
사람 많이 못 잡으실 줄 알았네.
현재 1등입니다.
아야, 팬츠 속도 봐, 와.
1등.
팬츠 속도 보셨어.
아니, 이게 말이 돼?